할렐루야. 오늘 이 거룩한 주님의 날 주의 전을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옆에 계신 교우들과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2024년 한 해 동안 여기까지 오시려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같은 날 우리가 꼭 부르고 싶은 찬송이 있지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말하랴. 거기까지. 우리가 이미 임대속 때 불렀지만 오늘 같은 날은 한 100번은 불러도 돼요. 지금까지 지내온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사랑이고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올 한 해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자리요. 또 2025년도 이 을사년 푸른 뱀의 해를 맞이하는 그런 소망의 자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다윗이 쓴 시인데요. 다윗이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른 노래입니다. 시편 120편부터 134편까지 총 15편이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르는 노래입니다. 다윗은 성전에 올라가면서 이 노래를 부르면서 자기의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살면서 여러분 아마 마음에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이 오고 갔을 거예요. 감사하는 마음도 있었겠지만 불평하는 마음도 있었을 것이고, 누군가를 미워하고 원망하는 마음도 있고요. 대통령 때문에 장사 안 된다고 또 대통령을 미워하는 마음도 있을 것이고, 온갖 감정들이 이 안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 앞에 올 때는 다시 마음을 잡아야 됩니다. 흔들리는 마음, 낙심하는 마음들을 추스리고 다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다윗이 어떻게 자기의 마음을 다잡았는지, 오늘 다윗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우리도 우리의 마음을 다잡고 항상 하나님 앞에 견신하며 흔들리지 않는 강건한 믿음, 굳건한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다윗의 신앙 고백 첫 번째, 나는 마음이 교만하거나 눈이 오만하지 않았다. 1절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아니하오며. 아멘. 다윗은 성전에 올라가면서 어떻게 마음을 다잡았냐? 하나님, 나는 교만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오만하지 않겠습니다. 늘 자기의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에는요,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았던 이미 태어날 때부터 내 안에 악한 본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내 주머니가 좀 두둑하잖아요. 그러면 내 목이 은근히 뻣뻣해. 돈이 많으면, 내가 다른 사람보다도 더 많은 권력을 갖고 있으면 없는 사람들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가 많이 배우면 배우지 못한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누구한테 배워서 그런 게 아니고 이미 내 안에 있는 이 악한 본성 때문에 나도 모르게 내 행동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왜? 내 안에 악한 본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2016년도 대한민국을 들쑤셨던 최순실 씨가 있습니다. 지금은 최서원으로 이름을 개명했다고 하는데 이분이 받은 뇌물이 592억이래요. 이로 인해서 재판에 출석한 횟수가 52번이고 징역 18년을 언도받고 현재 수감 중에 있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아이고, 좀 적당히 좀 해드시지. 너무 많이 해드셔서 나중에는 탈이 났다고. 그런데 여러분, 비단이 최 씨만의 얘기는 아니에요. 누구든지 최 씨가 앉았던 그런 자리에 앉아서 그런 권력을 갖고 있으면 누구든지 그런 비리를 저지르게 됩니다. 왜냐? 사람들의 마음속에 그런 악한 본성이 있습니다. 그런 권력을 갖고 그런 힘을 갖게 되면은 나도 모르게 뻣뻣해져가지고 돈 받기를 좋아하고 권력을 휘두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않도록 나를 쳐야 돼요. 오만방자하게 굴지 않도록 늘 나 자신을 관리해야 돼요. 나를 관리하지 못하면 결국 하나님 앞에 버림받게 되고 최 씨처럼 쇠고랑을 차게 되는 거예요. 사울왕이 그랬습니다. 사울이 청년이었을 때는 그보다 준수한 사람이 없었다고 해요. 하나님께서 그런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웠습니다. 왜? 그럴 만한 충분한 자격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사울이 왕이 되고 나서는 사람 변했어요. 그렇게 준수하고 성실하고 착한 사람이었는데 권력을 쥐게 되니까 하나님 명령도 듣지 않아. 그냥 자기 멋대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은 안중에도 없고요. 자기 이름만 드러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사울을 왕 삼은 것을 후회하노라. 후회. 청년 때는 안 그랬거든. 그런데 왕이 되고 나서 권력을 쥐고 나니까 사람이 변했어요. 그런데 신약시대 결코 변하지 않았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바울은 점점 인기가 많아지고 능력이 많아질 때 바울이 어떻게 했느냐? 고린도전서 9장 27절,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자기 몸을 어떻게 했어요? 쳤습니다. 내가 내 몸을 쳤습니다. 교만하지 않도록, 오만 방자하지 않도록 늘 자기 몸을 쳤어요. 십자가의 날마다 자기를 죽였습니다. 바울이 1차 전도, 2차 전도, 3차 전도를 다니면서 소아시아의 교회가 세워지고 또 마게도냐 지금의 유럽의 교회가 세워지고 동역자가 10명에서 100명으로 불어나고 100명에서 수백 명으로 불어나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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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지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바울은 자기 자신을 쳤어요. 왜? 교만해질까 봐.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12명의 사도들이 합친 것보다 더 많은 교회를 세우고 더 많은 기적이 일어날 때 바울은 교만하지 않으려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엎드립니다. 교만해지지 않으려고. 왜? 교만해지면 결국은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게 되거든요. 잘 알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끝까지 부름받기 위해서, 끝까지 하나님의 일꾼으로 남기 위해서 자기를 때리고 자기를 매질하고 늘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겸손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울을 끝까지 사용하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쓴 서신을 보면은 재미있는 변화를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 초기 바울의 서신인데요. 표현하기를 나는 사도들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다.
그러다가 조금 지나가지고 에베소서 3장에 보면 모든 성도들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다. 사도보다도 성도, 자기를 더 낮춘 거예요. 그리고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순교하기 바로 전에 쓴 마지막 서신인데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고백하기를 나는 죄인들 중에 괴수다. 처음에는 자기를 사도로 비유했다가 그리고 조금 지나서 성도로 자기를 낮추고 죽을 때가 돼가지고는 아주 철저하게 죄인들 가운데 나는 괴수였습니다. 철저하게 자기를 낮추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할 때요, 신앙생활 10년, 20년, 30년, 40년 점점 점점 신앙이 깊어갈수록 더 낮아져야 돼. 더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됩니다. 더 겸손하게, 절대 교만하지 말고 오만방자하지 않고 다윗처럼 늘 주님 자리에 올 때마다 주여, 나는 교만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오만하게 굴지 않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항상 겸손하게 엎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다잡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다윗은 어떻게 고백했느냐? 내 영혼은 젖된 아이와 같도다. 2절 같이 읽어봅니다. 실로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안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영혼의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아멘. 여러분, 아기가 언제 제일 행복할까요? 엄마 품에 안겨서 젖을 먹을 때. 엄마의 젖은요, 산의 진미가 따로 없어요. 그 안에 모든 영양가가 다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엄마 품에 안겨 있을 때 가장 평안합니다. 천군만마를 얻은 기쁨이지요. 자, 그런데 지금 다윗이 표현하기를 아기가 젖을 뗐습니다. 그러니까는 더 이상 이제 이 아기는 엄마의 젖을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기한테는 아주 불행한 상황이 닥친 거예요. 그런데도 여전히 아기는 마음이 평안합니다. 왜 그럴까요? 엄마 품에 안겨있기 때문에. 젖은 떼었지만 더 이상 엄마 젖을 먹을 수는 없지만 엄마 품에 안겨있기 때문에 그 어떤 것보다도 평안하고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다윗이 성전에 올라가면서 자기를 표현하기를 나는 젖된 아기와 같도다. 다시 말하면 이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더 이상 물질의 복을 받지 않아도 주님 품 안에 있기 때문에 내 마음은 평안합니다.
내가 더 이상 내 몸이 건강하지 않을지라도, 설사 병들지라도 내가 주님 품 안에 있으면 나는 평안합니다. 내 자녀들이 속을 새겨도 주님 안에 있으면 내 마음은 평안합니다. 나는 첫된 아이와 같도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이 모습이요, 주님 품 안에 있는 첫된 아이와 같은 영혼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표현하는 단어들이 많이 나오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길을 예비하셨다고 그래서 여호와 이레, 또 여호와는 나의 승리, 여호와 니시, 여호와는 나를 치료하는 자, 여호와 라파. 하나님을 부르는 이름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여호와 로이라고 말합니다. 다 같이 여호와 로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면 주님께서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 그리고 또 맑은 시내 물가로 인도하시고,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올 한 해 동안 우리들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셔서 잘 먹고 잘 여기까지 살았습니다. 또 우리에게 늘 시원한 물가로 인도하셔서 우리의 목이 갈증을 느끼지 않도록 늘 우리 하나님께서 생수로 우리를 채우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면 내가 가난해도 좋습니다. 물론 부자면 더 좋지. 그러나 부자가 아니더라도 설사 돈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나는 감사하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병들어도 감사하고. 아멘들 안 하시네. 하나님 이왕이면 건강하게 해주세요. 다들 그런 표정. 주와 함께라면 가난해도 좋아, 참된 부요함이 내 맘에 가득하니까. 주님이 함께라면 가난해도 좋고, 물론 부자면 더 좋지만 가난해도 원망하지 않습니다. 주와 함께라면 병들어도 감사해요. 물론 건강하면 더 좋지만 때로는 또 이렇게 병에 걸리고 독감에 걸리고 몸살도 나고 기침도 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는 주님 품 안에 있기 때문에 저때 나귀처럼 오늘도 내 마음은 평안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책을 한 권 소개합니다. 스티브 브라운 목사님이 쓰신 하나님을 누리는 기쁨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 안에서 이 브라운 목사님이 한 가지 자기가 겪은 예화를 소개합니다. 이제 어디 출장 갔다가 비행기를 타고 다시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 길인데 이 비행기가 갑자기 난기류를 만나가지고 천둥 번개가 치는데요. 이 난기류를 만나면 갑자기 비행기 가다가 뚝 떨어집니다. 그러면 승객들이 막 간이 콩알만해져가지고. 그래 이 브라운 목사님도 글쎄 막 기체가 흔들리고 뚝 떨어지니까 아이고, 이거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거 아니야. 아직 나이도 젊은데 이렇게 젊은 나이에 죽기는 너무 아까운데 어떡하지? 그리고는 지금 집에서 기다리는 아내가 생각이 났다는 거예요. 아이고, 이럴 줄 알았으면 더 좀 잘해주는 건데, 이럴 줄 알았으면 좀 업고 좀 돌아다니는 건데 이걸 어떡하지? 걱정이 돼가지고 그냥 주여 조금만 더 살려주세요 하고 기도하고 있는데 마침 맞은편에 있는 한 아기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 아기는 지금 온 승객들이 막 두려워하는데 아주 밝게 웃고 있는 거예요. 천둥 번개가 팍 치면은 까르르 웃고 재미있나 봐. 그리고 비행기가 뚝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는 무슨 청룡 열차를 탄 것처럼 아주 그 자체를 막 즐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기는 잘 모르고 있는 거죠, 이 상황을. 왜 이 아기가 이렇게 평안하게 이 상황을 잘 즐기고 있나 봤더니 누구 품에 있는 거예요? 엄마 품에 있더라고. 엄마가 이 아기를 안고 있으니까 아기는 기체가 흔들리던 천둥 번개가 치던 상관이 없어. 그냥 엄마 품에 있는 것 자체만으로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 자체만으로 마음에 평안이 온 겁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 하도 즐겁게 놀다가 피곤하셔서 잠이 들은 거예요. 잠이 들었어. 그 상황에서 잠이 들었어. 거기 어른들은요, 이렇게 해서 비행기 추락하면 어떡하나 걱정이 돼가지고 그냥 막 가슴이 콩알만해져 있는데, 글쎄 이 아기는 아무것도 모른 채 엄마 품에 잠이 들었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주님 품 안에 있으면 이 세상에 어떤 환난, 풍파, 평지가 와도요, 절대 두렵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이 1급 태풍이냐 2급, 3급 태풍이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강한 태풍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정말 나의 목자이신 주님 안에 있는가. 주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면 이 세상 환난 풍파 가운데서도 내 마음이 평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믿습니까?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나는 젖된 아이와 같도다. 할렐루야. 주님 안에 있으면 내가 젖된 아이처럼 세상 가운데서도 평안함을 누립니다. 오늘 이 다윗처럼 여러분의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은 영혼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다윗의 신앙 고백 세 번째, 나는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 것이다. 3절 같이 읽어봅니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지금 다윗은 성전에 올라가면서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저는 영원까지, 다시 말하면 절대 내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저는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지금 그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오면서요, 많은 신앙의 선배들을 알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온 여러 성경의 인물들이 있지요. 믿음을 지켰던 분들이 있습니다. 특히 베드로 사도는 믿음을 지키기 위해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서 순교했고요. 바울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단두대에 목이 잘려져서 죽음을 당합니다. 또 그 이후로 많은 신앙의 순교자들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 원형 경기장에서 사자의 밥이 되었습니다. 왜? 믿음을 지키기 위해. 이런 순교자들은 우리 한국에도 많이 있지요. 저 신안군 증도 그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하늘의 미랄이 되셨던 문준경 전도사님, 여성으로서 나중에는 그 공산당한테 입이 막 찢어지면서 총살을 당하면서도 믿음을 지켰던 그런 훌륭한 분이셨고요. 또 제가 삼척에서 목회할 때 배웠던 동해 삼척 지방의 순교자 최인규 권사님, 제가 거기 가지 않았으면 잘 몰랐을 거예요. 매년마다 그 후손들을 모시고 같이 추모 예배를 드렸는데 똥찌개를 지면서까지 믿음을 지켰던 훌륭한 분이셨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일사각오의 믿음으로 산정현교회를 지켰던 주기철 목사님, 다 훌륭한 신앙의 순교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순교자보다도 우리가 모르는 배교자들이 훨씬 많아요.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믿음을 잃어버렸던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게 어렵기 때문이지요. 저는 97년도 목회를 시작해서 올해로 이제 27년 동안 목회하고 있는데, 특히 이 첫 목회지에 상가교회였는데 이 교회가 작고 어렵다 보니까 이렇게 등록하는 사람들도 다 어려운 사람들이 많아. 실패하고 오신 사람들, 어디 쫓겨서 온 사람들. 그래, 이런 분들을 같이 목회하면서 이제 한 1년 지나면 좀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이제 좀 신앙적으로 잘 좀 해야 되는데 또 시험에 들고 또 넘어지고 또 떠나고 조금 하다 보면 금방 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시험 들고 낙심해서 떠나면 우리가 한 일들이 다시 헛수고가 됩니다. 신앙생활 끝까지 감당해야 됩니다. 흔들리면 안 됩니다. 넘어지면 안 됩니다. 믿음 안에서 끝까지 세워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견실하고 흔들리지 말아야 돼요. 흔들리고 넘어지면 우리가 한 일들이 결국 헛수고가 되는 거예요. 끝까지 믿음으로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믿음을 끝까지 지켰던 한 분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영국 런던에 가면 캔터베리 교회가 있는데요. 이 교회에 아주 훌륭한 니콜라이 집사님이란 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17살 때부터 이 캔터베리 교회 사찰 일을 봤는데요. 교회를 수리하고 관리하는 일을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교회 종을 치는 일이에요. 그래, 매 시간마다 이제 종을 쳤는데 얼마나 그게 정확했냐면은 런던 사람들이 그 니콜라이 집사가 치는 종을 듣고는 자기 시계를 맞췄다는 거예요. 그만큼 가장 정확한 시간에 종을 쳤다는 거예요.
그렇게 17살 때부터 돌아가실 때까지 74살, 57년 동안 한결같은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종을 쳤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니콜라이를 축복하셔서 자녀들이 옥스퍼드 대학 교수가 되고 캠브리지 대학 교수가 되었다고 그래요. 우리식으로 말하면 저 서울대 연대 교수가 된 거예요. 어느덧 이제 니콜라이가 나이 70이 넘었습니다. 몸이 많이 노쇠했지요. 그래 자녀들도 이제 다 성공해가지고 아버지를 찾아왔어요. 아버지, 저희들이 다 성공해서 넓은 집을 마련했으니까 이제 이 힘든 일을 그만두시고 이제 편안하게 노후를 준비하세요. 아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일이다. 내가 끝까지 감당하고 싶다. 그리고는 넓은 집으로 가지 않고 여전히 그 교회 사찰 집사 집이 작거든요. 조그맣습니다. 그 단칸방에서 살면서 끝까지 종을 칩니다. 이제 나이 74살 거의 죽어가면서 운명할 때가 됐습니다. 자녀들이 다 와서 마지막 그 장면을 지켜보는데 글쎄 종칠 시간이 되니까 다 죽어가던 사람이 벌떡 일어나가지고 그리고는 어디로 갔을까요? 종탑 있는 데로 올라가더라는 거예요. 방금 전까지 누워서 신음하시던 분이요, 종친다는 생각에 마지막 젖먹던 힘을 내가지고 종탑으로 올라가서 마지막 종을 2분 동안 치고는 가장 행복한 모습으로 마지막 임종을 맞이했습니다. 그 소식을 엘리자베스 여왕이 듣고는요, 이렇게 명령합니다. 니콜라이 집사의 저 시신을 황실 묘지에 안장하라. 여러분, 이 엘리자베스 여왕이 집권하는 동안 얼마나 많은 훌륭하신 주교들이 돌아가셨을까요? 그런데 한 분도 왕실 묘지에 완장하지 않았는데 이 니콜라이 집사를 황실 묘지에 안장했다는 거예요. 시신이 황실 묘지에 들어오는 날 영국에 있는 그 런던 시내의 상점들이 문을 닫았다고 그래요. 그리고 술집들도 자발적으로 문을 닫고 이 니콜라이를 추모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종치는 일 그거 어려운 건가요? 손하고 발만 있으면 누구든지 할 수 있지. 그런데 무려 57년 동안 똑같은 시간에 한결같은 마음으로 종을 친다고 하는 건 아무나 하는 일이 아닙니다. 그건 사법고시보다 더 어려운 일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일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 감당하는 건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시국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안내를 보고 있습니까? 헌금위원을 합니까? 차량 봉사를 합니까? 찬양대를 하고 있습니까? 재무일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그 일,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끝까지 감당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중간에 시험 들어서 넘어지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흔들리지 마세요. 항상 주님 앞에 올 때마다 다윗처럼 내 마음을 추스리시고 마음을 다잡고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감사한 마음으로 충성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